안녕하세요. 경인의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아침에는 영하 일 도였는데 지금은 햇살도 비추고요. 어제도 낮 기온이 엄청 높았습니다. 십칠 도, 십팔 도 이렇게 나오는데 하우스 온도는 한 삼십 도가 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햇살도 좋고 봄이 왔습니다. 아침에 약간 그, 그 영하 기온이 있지만은 봄이 왔고요. 네, 다육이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이사도 하고 대충 정리를 하고 이렇게, 어, 새로 들어온 물건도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제가 요거 하나, 하나, 하나하나씩 들고, 그거는 사과꽃이고요. 제가 이렇게 들고 가보겠습니다. 밭에 아이들도 뿌리도 잘 내리고요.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스키네리도 이렇게 저번에 가지고 왔는데 그렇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인기가 많아서 농장에 부탁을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정도만 구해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해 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신데렐라, 신데렐라도 가지고 왔습니다. 가격은 제가 요 두고 말씀해 드릴게요. 다음에는 이렇게 저, 요쪽에 보시면은, 음, 이렇게 요쪽에는 아직까지 그늘이죠. 옥연도 왔습니다. 옥연, 옥연도 왔고요. 이렇게, 네, 요, 어, 요 정도를 하고 한번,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 소인제 복륜금은 이렇게 만져보고, 어, 지금 백 퍼센트 상토에 있거든요. 그대로 농장에서 가지고 온 흙 그대로인데 이렇게 제가 요 분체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분체 배송을 하면은 흙을 너무 많이 털지 마시고요. 흙을 너무 많이 털지 마시고 심고, 저는 바로 심고 이렇게 여기 흙이 마르면 바로 저면을 해줍니다. 어, 지금 뭐 건조하고, 어, 바람도 잘 불어주고요. 햇살도 좋고 하기 때문에 분이 빨리 마르거든요. 제가 전번에 심었던 요 소인제 복륜금 이 예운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저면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스키네리, 스키네리가 인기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어, 보니까 저는 그 <laughs> 다육이 키우면서 얘를 키워보지는 않았습니다. 좀 목대가 멋지게 옛날에 구밀이라고 있는, 어, 있던 다육이가 있는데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입장은 얘가 훨씬 더 넓습니다. 근데 이렇게 스키네리 약간 목대가, 목대를 올리는 아이, 아이입니다. 이렇게 목질화가 되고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고 수형이 조금, 어, 위로 이렇게 자라다가 뭐 나중에는 뭐, 뭐 흘러내리는 수형도 되겠죠. 스키네리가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스키네리 만 육천 원. 이렇게 포트는 작은 포트가 아니고요. 이렇게 스키네리 만 육천 원. 그리고 얘는 퍼플라이트라는 아이입니다. 퍼플라이트 이렇게 지금은 초록인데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줄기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퍼플라이트 육천 원. 얘도 그 보랏빛 이렇게 물들면은 아, 예쁠 것 같죠. 빨간색이 아니라 보랏빛으로 물드는 퍼플라이트. 그 다음에 사과꽃 엄청 큽니다. 아, 분도 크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얼굴도 너무 싱싱하고 얘들이 이렇게 자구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이사이 자구가 나오고 있죠. 요런 잎장은 지금 어, 뭐 아이들이 박스에서 이렇게 서로 부딪혀서 생긴 잎장이고요. 이거는 하엽이 되는 잎장입니다. 이렇게 사과꽃이 이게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삼만 원인데 제가 이만 팔천 원. 네, 엄청 큽니다. 이렇게 자를 한번 내볼까요? 이렇게 지름을, 지름도 그렇지만 자구도 많거든요. 지름도 한 십삼 정도, 어, 십사, 십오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어, 이만 팔천 원. 이렇게 요 생장점 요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사과처럼 부사처럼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사과꽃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 적심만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많은 사과꽃이 이만 팔천 원. 제가 작은 사과꽃 조금 비교해 드릴까요? 작은 사과꽃 팔천 원짜리. 이쪽에 러블리도 있고요. <laughs> 왔을 때 네, 작은 사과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크기 차이를 네, 왔다 갔다 많이 하죠. <laughs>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크기 차이가 가늠이 되시죠? 요렇게 요렇게 요거는 작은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팔천 원. 요거는 이만 팔천 원. 이렇게 요 얼굴 하나 정도 되겠네요. 팔천 원짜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옥연입니다. 옥연이, 옥연을 많이 찾으시던데 구해왔습니다. 옥연이 이렇게 분도 엄청 크거든요. 옥연이 만 오천 원입니다. 옥연 만 오천 원. 또 가격이 참 착해졌죠? 아, 일, 이 년 전에는 얘도 가격이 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옥연이 만 오천 원. 아, 그리고 신데렐라. 아, 이렇게 목질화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얼굴도 이렇게 좋죠. 얘들은 정말 먹으면 멋진 아이입니다. 신데렐라가 이렇게 멋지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신데렐라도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가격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신데렐라 군생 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삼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고 잎장이 참 깨끗합니다. 이렇게 조금 다져졌고요. 이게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그 다음에 아모르 파티 이렇게 삼 두 군생이고요. 이렇게 피멍으로 이제 물이 들 겁니다. 아모르 파티 팔천 원. 네, 여기 띠아모 있습니다. 띠아모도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야무지고. 띠아모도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이쪽에 어, 오로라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더 있습니다. 제가 또 봄에는 애들도 예뻐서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오로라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소인제 복륜금 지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 크기 차이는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뭐 구 센티미터 이렇게 여기서부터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만 팔천 원입니다. 오, 육 센티미터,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만 오천 원 정도 음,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렇게 그냥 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소복소복합니다. 잎장이 분지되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얇거든요. 얇기 때문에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면으로 물을 주고 있고요. 소인제 복륜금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물, 물 주는 것보다가 이렇게 저면으로 주는 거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소인제 복륜금 만 팔천 원. 뭐 야곱새니도 필요하시면은 네, 사천 원입니다. 한 몸이고요. 한 몸 군생입니다. 한 몸 사천 원. 그리고 아르제 어, 대품만인데 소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작지도 않고요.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고 이것도 가격이 사천 원입니다. 아르제는 묵어도 이쁘죠. 아르제는 이렇게 그런 아이가 어, 생장점으로 이렇게 어, 붉게 물들다가요. 더 이렇게 연도가 지나면은 이렇게 맑으면서 맑으면서 이렇게 색감을 이렇게 띱니다. 전혀 다르죠. 초록빛 이렇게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물이 들고 변해가는 모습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아르제 가격도 좋죠. 가격도 사천 원입니다. 네, 또 이렇게 다니면서 또 아, 요즘에 뭐 아, 별의 눈물 적화가 지금 여기 햇살이 없는데 굉장히 예쁘게 꽃이 생각보다 오래 가더라고요. 이렇게 별의 눈물 적화.
네, 따글따글 예쁜, 네, 산딸기 같은 레드베리 삼천 원입니다. 레드베리는 농장에 많이 있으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는 요거밖에 없지만 농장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참 레드베리를 한 심은 지가 좀 됐는데 요 화분에 뭘 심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 이렇게 레드베리를 심어 봤습니다. 햇빛을 참 좋아하고요. 햇빛을 참 좋아하고 물을 좋아하는 아이, 아이인 것 같아요. 레드베리. 그리고 러블리 군생 오천 원. 독샴도 있고요. 네, 조이스 툴루크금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자구도 많고요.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조이스 툴루크금 오천 원. 다음에 이쪽에, 음, 이쪽에 사과꽃 많이 가져왔죠? 사과꽃도 있고요. 다음에 여기, 어, 립스틱 만 원입니다. 립스틱도 제가 분작업을 했는데 이제 뿌리를, 어, 자리를 잡았는지 약간 잎장을 이렇게 펼치네요. 그리고 지금 원종 복랑이, 어, 새순도 많이 나오고요. 속에 너무 예쁩니다. 밥도 많고 만 원입니다. 원종 복랑 순합니다. 순하기 때문에 여기에 진한, 어, 라인을, 빨간 라인이 참 예쁜 원종 복랑이 만 원입니다. 그리고 점차 점차 이렇게 물이 들, 들어가고 있는, 어, 매직잼 골드 매직잼입니다. 적심군생이네요. 팔천 원. 네, 신데렐라 이렇게 있고요. 네, 벤바디스가, 벤바디스 키우면 참 예쁩니다. 얘가, 어, 모양이 반듯반듯하고요. 얘가 이렇게 제가 키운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벤바디스 이만 원. 네, 스위캔디 두 개가 남았네요. 만 원입니다. 스위캔디 만 원. 골든빈스도 만 원이네요. 골든빈스 만 원. 또 참, 어, 색감이 이렇게 맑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골든빈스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만 원. 다음에는 이쪽에 집시가 있고요. 집시 꾸준히 인기 있습니다. 애들은 뭐 꾸준히 인기 있는 것 같아요. 집시는 팔천 원. 네, 이쪽에 원종, 어, 복랑 팔천 원짜리 있습니다. 이렇게 팔천 원짜리 입장은 굉장히 통통하고요. 이렇게 뒤에 아이랑 비교해 드릴게요. 팔천 원, 만 원입니다.
수연이도 많고요. 수연도 팔천 원. 아, 연지곤지가 이렇게 음, 처음 가지고 왔을 때부터 이렇게 물이 들었거든요. 물이 좀 고프네요. 연지곤지 만 원입니다. 연지곤지가 만 원. 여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만 이천 원. 네, 몽블랑 만 원입니다. 어, 슈가베이비가 이렇게 따글따글 예쁘게 자랐죠? 이렇게 자구가 많습니다. 큰 분에 심으면은 아, 이렇게 슈가베이비 같은 또 입장이 좀 특이하죠. 얘들은 슈가베이비 팔천 원. 홍등입니다. 네, 이렇게 등불을 켠 것 같은 이렇게 홍등이 만 원입니다. 레드탄하고는 좀 다르죠. 레드탄이 조금 입장이 더 두툼하고 한엽스럽고 조금 검붉은데 홍등은 이렇게 맑은 빛을 띠네요. 샤포테 칠천 원. 네, 딥레드도 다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팔천 원. 잘 어, 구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딥레드 팔천 원. 어, 베란다에서 참 키우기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뿌리도 엄청 좋고요. 다음에 여기 지금 어, 얘를 분작업을 해야 되는데 분이 다 깨지더라고요. 아, 예, 피치스 앤크림 군생 굉장히 단단하게 야, 야무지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흙이 이렇게 강물이라서 잎장은 크진 않지만 굉장히 다부지게 자란 피치스 앤크림 팔천 원입니다. 네, 홍포도가 익어가네요. 홍포도가 이렇게 생장점으로 이렇게 붉게 물들고 있죠. 팔천 원. 네, 홍포도 팔천 원입니다. 여기 수연이 많고요. 라자가 만 원입니다. 라자가 만 원. 예, 음, 먼노철화도 만 원입니다. 먼노철화 만 원. 어, 가시오 적금이 어, 다시 구매를 하러 가니까 없더라고요. 지금 굉장히 다져지만 예쁜 아이. 아, 지금 요렇게 예쁩니다. 연꽃 같고요. 아, 가격도 너무 착하고, 네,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어, 웨스트 레인보우 있죠? 이렇게 띠아모, 아, 바디핑크 육천 원입니다. 얘도, 얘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입장이 제가 분작업을 했는데 뿌리를 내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요즘 또 낮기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우스가 벌써부터 <laughs> 어, 오후에 물을 또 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그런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하우스 온도는 어, 해가 뜨면 굉장히 높, 높기 때문에 네, 여기 오데트 인기가 많은 오데트 한 개 남았네요. 또 농장에 가봐야 되겠습니다. 만 이천 원. 어, 얘도 다져지니까 예쁘네요. 진짜 가격도 착하고 이렇게 뭐 작은 분을 이렇게 훨씬 넘고 있는 미니 누벨라 이렇게 육천 원입니다. 해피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샤인 브라이트 요거 몇 개를 농장에 있는 걸 다 가지고 왔는데 여기 어, 하우스 안에서 몇 개가 판매가 되고요. 샤인 브라이트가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고요. 이렇게 색감이 맑고 약간 뭐 금빛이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애들이 이쁘네요. 이렇게 다부집니다. 이렇게 만지니까 굉장히 어, 따글따글 하고요. 이렇게 세 개가 남았습니다. 샤인 브라이트 육천 원. 아, 네, 여기 춥스도 이렇게 있죠. 춥스가 팔천 원입니다. 이쪽에도 볼까요? 이쪽에는 뭐 <laughs> 음, 에센스도 이렇게 에센스가 속, 색감이 너무 예쁘죠? 속 색감이 지금 가격이 많이 착해졌더라고요. 다음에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육천 원입니다. 얼굴을 좀 키웠네요. 이렇게 키웠고 이렇게 제가 또 뭐 이쪽에 보면은 미니벨 군생입니다. 미니벨 군생 이렇게 만 삼천 원인가? <laughs> 가격표가 어디 있을 건데. 네, 미니벨 군생 만 삼천 원. 네, 양진, 양진 만 원입니다. 양진 군생 만 원. 네, 이쪽에 지금 모건뷰티가 이렇게 꽃들을 이렇게 어, 반은 이렇게 펼쳤네요. 이렇게 모건뷰티. 네, 군생은 만 이천 원. 네, 외두는 육천 원입니다. 핑크 고스티 칠천 원 예뻐지고 있고요. 핑크 고스티 칠천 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더 예쁜 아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음, 아우 얘도 예뻐지네요. 데블루션. 네, 데블루션이 칠천 원입니다. 삼두 군생이네요. 이렇게 네, 가지고 온 아이들 소개했습니다. 어, 샤포테 철화 원하시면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있고요. 샤포테 철화 문가든 이스금 이만 오천 원 있습니다. 네, 이쪽에 어, 빌게이츠 이렇게 이렇게 자구가 많고요. 이만 원입니다. 빌게이츠 이만 원.
네, 어우, 햇살도 따뜻한 게 너무 좋네요. 어, 이쪽에도 어, 분작업해서 뭐 이렇게 뿌리 내린 아이들 흙 위에 이렇게 올려두면 좋거든요. 이렇게 흙 위에 올려두고 있습니다. 음, 샹그릴라도 이렇게 다지, 다지고 있고요. 이렇게 멜로망스 군생도 제가 하나 심어봤습니다. 얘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외두, 외두가 판매되는 아이가 있는데 너무 맑고 예뻐서 이렇게 하나 심어봤습니다. 여기 군생 원하시면 이만 육천 원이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참, 이쪽에, 음, 이쪽에 제가 벤바디스 아까 군생 보다가 얘는 얼굴이 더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좀 다지고 있습니다. 요거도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굴이 엄청 크고요. 이렇게 큰 물에 심으면 자구를 굉장히 잘 달 것 같은 벤바디스가 이만 원입니다. 요거 라지아가는 제가 조금 살을 더 지우고 있고요. 요거도 이만 원이네요. 원하시면은 이렇게 분채 보내드릴게요. 네, 옥연도 이렇게 있고, 아유, 이거 마지막으로 제가 벤바디스 보여드린다고 했죠? 벤바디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벤바디스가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어, 분홍빛, 분홍빛 이렇게 줄무늬가 있고요. 요런 아이가 있고, 또 벤바디스가 한 두 종류 정도 되더라고요. 그린빛 나는 벤바디스가 있고, 네, 얘가 이렇게 생겼다면은, 아이고, 줄리아나 참 예쁘죠? 줄리아나도 있습니다. 얘는 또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에는 햇살이 없는데 이렇게 다부지게 지금 아, 만지지도 못합니다. 정말 단단하게 예쁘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벤바디스. 얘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꾸준히 있는 듯 없는 듯 아, 예쁜 아이입니다. 아, 지금 뭐 물듦이 거의 이제 절정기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아, 원종 얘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원종 노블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줄리아나 철화, 아, 줄리아나 군생 보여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제 꽃대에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나왔고요. 이렇게 이렇게 밥이 많고 분도 크고요. 이렇게 줄리아나 군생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